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네, 오늘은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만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본격적인 십자가 사역이 시작된 후에 여정이 지금 쭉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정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북쪽 끝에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부터 단계적으로, 어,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이제 진행하고 계신데요. 예루살렘에서 가장 먼 곳이라 할 수 있는 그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하나, 어, 십자가 사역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어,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에, 어, 제자들을 대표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고백을 들으시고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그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교회를 세우고 천국의 열쇠, 열쇠를 주겠다고 하는 이 대화가, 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 이후에 처음으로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것, 또 죽임을 당하실 것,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는 사실을 어, 이야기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세 번의 고난 예고를 하시는데 그중 첫 번째가 베드로의 신앙 고백 다음에 어, 알려주신 내용입니다. 이 수난 예고를 하신 후에 제자들을 십자가의 길로 이제 부르시는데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이 첫 번째 수난 예고 후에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난 뒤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시는데요. 그곳에서 예수님이 변형되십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게 되고 옷이 빛같이 희어지는 변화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때 하늘에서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가 더 명확해지는데요. 이것을 제자들이 목격하게 됩니다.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그 모습까지 제자들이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변화산 사건 이후에 변화산에서 내려와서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면서요. 믿음이 적어서 제자들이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그 내용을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고난받으실 것, 죽음을 당하실 것, 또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 동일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그때 배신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누군가가 나를 내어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고하십니다. 이, 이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이 몹시 근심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고, 두 번에 걸친 고난 예고, 또, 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또 변화산 사건, 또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하늘에서 들려지는 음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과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이 명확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예수, 그 메시아가 지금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쭉 그 과정 자체가 십자가를 향해서, 십자가 사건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 좀 명확해지는데, 이런 흐름을 보면서 말씀을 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요, 제자들이 이런 예수님의 행보와는 달리 어, 그 예수님의 그 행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은 명확하게 십자가 사역을 감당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직접적으로 수난 예고를 하시면서 그렇게 할 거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첫 번째 고난 예고하실 때 말리다가 그러면 안 됩니다 하고 나무라다가 사단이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제자들의 그 생각이 모습이 어떠한지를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두 번째 고난 예고를 듣고 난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시면은 그때에 일 절 말씀입니다. 십팔 장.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더 큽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그때에는 예수님께서 두 번째 고난 예고를 하시는, 네, 그, 그 근간을 이야기하겠죠. 그때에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이 이제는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고 물어봅니다. 이 천국에서 누가 크냐는 질문을 잘 보시면은 천국에 대한 생각을 제자들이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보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점점 더 정확하게 알아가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도 이제는 알게 됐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또 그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도 어, 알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앎이, 그런 과정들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이해되어지고 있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요. 세상의 생각과 가치관 가지고 관점을 가지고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을 쭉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뭐 어쩔 수가 없겠죠. 그러나 여하튼 바른 거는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예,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마태복음에서는 어, 질문만 한 것으로 나오죠. 그런데 사실은 다른 복음서, 관련되는 다른 복음서의 내용을 보면은 그 제자들 사이에 큰 다툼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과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 사이에 천국에서 누가 클 것인지, 또 누가 더 그 자리에, 큰 자리에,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지 그걸 가지고 다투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요, 지금 이 제자들이 이해하고 있는 천국은 여전히 힘이 지배하는 세상이고요, 서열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누가 크냐라고 하는 말은 내가 더 크고 싶다, 내가 더 커야 한다, 내가 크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나 말고 다른 사람은 낮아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마 이들은 천국에 가게 되면 한 자리씩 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왜냐하면은 이들이 이해하는 천국은 예수님의 그 메시아적 역할은 정치적이면서 예, 군사적인 어떤 힘을 가지고 얻어내는 그런 나라. 그래서 어, 자기네들이 공이 있기 때문에 한 자리씩 좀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런 질문을 하고 다툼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천국은 정말 어떤 곳인가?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천국의 법칙, 천국의 모습, 천국의 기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명확하게 알려주시는데요. 그 내용이 그 다음 구절에 쭉 나옵니다. 이 절부터 사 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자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간다 하는 거죠. 근데 여기 말씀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두 단계인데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다는 이야기를 바로 답하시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라는 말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다. 그러, 그러고 난 뒤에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제 그때 알려주죠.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천국에서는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그런데 그 전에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당연한 거죠. 어린아이와 같은 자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천국에는 누가, 누가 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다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겸손한 자들이 모이게 되겠죠.
당연히 천국에서는 그런 자들이 큰 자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각하는 이 세상적인 관점 가지고는 천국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이 세상은 힘이 지배하고, 어, 더 높은 것, 또 힘을 가진 사람들이 예, 더 큰 자라고 이렇게 여겨지지만 천국은 그렇지 않다 하는 거죠. 천국에 대한 이 이해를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서 큰 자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어야, 겸손하게 자기의 모습을 낮출 줄 아는 자라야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서 우리가 천국을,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천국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천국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오 절, 오 절 육 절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자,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 예, 천국은 작은 자를 영접하는 것, 그것이 천국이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천국의 모습을 드러내려고 하려면 작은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 그 자를 영접하는 것이야말로 천국의 왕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된다 하는 거죠. 이 왕이 파, 파송한 사신을 영접하는 것은 곧 왕을 영접하는 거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작은 자를 영접할 줄 알 때에 그 천국이 임한다 하는 거죠. 이 어린아이와 같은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연약한 자, 도움이 필요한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거꾸로요. 그냥 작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야말로 천국의 모습이다. 네, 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거꾸로 그러면 작은 자를 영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어떻게 되냐? 연약한 자, 도움이 필요한 자를 실족하게 만들면 어떻게 되냐? 징벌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의 그 벌을 받냐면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더 낫다는 거죠. 근데 지금 사실은 이 연자 맷돌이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던져지는 이 징벌은 엄청난, 어, 잔인한 징벌이에요. 로마 시대의 처형법인데요. 아예 시신도 찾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잔인한 법인데 이런 벌을 받는 것보다 더 심하다 하는 거죠. 차라리 이런 벌을 받는 것이 작은 자를 실족하여서 받는 벌보다 낫다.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만큼 이 작은 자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또 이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엄청난 벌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칠, 팔, 구 절을 보시면은 이 실족하게 하는 그 일이 얼마나 어, 무서운 일인지 하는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어, 차라리 그 실족하게 해서 어, 받는 큰 화를 받기보다는 차라리 잘못한 부분을 어, 잘라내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어린아이 하나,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예, 그걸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이런 곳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큰 곳, 그리고 큰 자가 되는 곳, 그리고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런 평가를 받는 것. 그러나 어린아이 하나, 그 연약한 자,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엄청난 형벌이 주어지는 곳. 그런 곳이 바로 천국이다. 천국의 기준이다 하는 거죠. 예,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 교, 교만한 걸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겸손한 것을 아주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보게 되면서요. 겸손한 자가 하나님을 찾게 되죠. 그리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연약한 자입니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또 천국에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이런 자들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천국에서는 이런 자들이 크다는 그런 평가를 받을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천국의 모습으로 천국의 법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천국은 교회를 의미하거든요. 교회는 천국을 미리 맛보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에 비록 부족함이 있지만 이런 천국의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세상 관점으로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적용하는 사람들, 제자들처럼 그렇게 누가 크냐라고 그렇게 다투면서 큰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아주 많죠. 이것은 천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내가 부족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로 채워진 곳이 바로 교회이고, 그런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 바른 천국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바로 건강하고 좋은 교회입니다. 네, 이러한 천국의 법칙은 십팔 장 전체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 말씀을 통해서도 천국의 기준, 법칙이 어떤 것인지 저희가 함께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말씀 우리가 좀 잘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하시면 좋겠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어, 천국의 기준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천국 시민답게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겸손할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잊지 않도록, 저희들이 아무것도 아닌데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희생을 통하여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